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체인코인 지난주에 엄청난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요. 이제 주봉 차트 흐름이 마감이 됐기 때문에 과연 이제 정말로 매수 타점이 온다라고 치면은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명확하게 좀 잡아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그 전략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비체인코인을 1,900만 원, 한 2천만 원 정도 들고 가면서 계속해서 좀 좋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좀 보유하고 있는데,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저도 비중을 계속해서 좀 줄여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처럼 좀 좋은 수익을 보려면 조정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비체인 코인을 좀 잡으려고 하면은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비체인 코인을 잠시 기다리는 동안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좀 많이 찾아봤는데, 해당 내용도 영상 후반부에 넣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내용까지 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체인 코인의 일봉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틀 연속 이렇게 거래량이 좀 터지게 되면서 주말 동안 좀 잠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2월 16일 날 올려드렸었는데 그 뒤로 좀 횡보세가 좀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저도 물량을 좀 보유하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좀 조정은 좀 염두에 두면서 좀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내용을 잠깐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에 이렇게 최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진행은 했지만 여기서 매물이 좀 터져 나올 좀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조금 더 터지겠죠. 3일 동안 현재 구간의 거래량 상당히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 이 주봉 차트가 현재 가격으로는 한 52원, 51.46원 이 수준에서 좀 마감이 된다라고 쳤을 때는 이 가격대에서는 매수가 가능하겠지만 만약에 비체인 코인이 주말 안에 그리고 계속해서 좀 오르게 된다라고 치면은 이 중간 가격대가 올라가겠죠. 아니면은 이 가격대가 조금 더 내려간다라고 치면은 비체인 코인의 주봉 차트도 조금 더 내려가겠죠.
자, 그래서 비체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봉 차트 흐름을 보기보다는 주봉 차트 흐름을 보면서 제가 늘 설명드리고 있죠. 이전에 매물대 구간 55원에서 60원대의 매물에서 좀 저항을 세게 맞을 거다라고 했는데, 제 예상보다도 이렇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다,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에는 지난주 주봉이 시가가 40.89원, 종가가 62.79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중간 가격을 계산하면 51원 84원이 나옵니다. 현재 이 가격대가 전고점 라인대에서 저항을 맞았던 구간인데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중간 가격까지는 조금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현재 시점에서 약 20%의 하락을 보이기 때문에 언제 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타점까지는 좀 기다리셔야 조금 더 안전한 매매가 가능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고점에서도 물린 물량이 상당히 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을 좀 소화하기 위한 움직임이 한 번 더 나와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기보다는 추가적인 조정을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건데, 주봉상으로도 2021년 이후 처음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을 염두에 두지 않고 매매를 하게 되면 역시나 손실이 가득할 겁니다.
자, 그래서 1번 전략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51.84원 이 가격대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전고점 가격대 보이시죠? 이 종가 마감이 46원대까지 했는데 52원에서 46원 이 사이를 한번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이렇게 15주선까지 올라오면서 마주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구간에서 반등은 상당히 강하게 나올 겁니다. 현 시점에서는 반등 확률이 80% 이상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 조건이 거래량이 좀 죽어야 됩니다. 자, 지난주 주봉 대비해서 거래량이 절반 이하로 좀 떨어지게 되면서 조금씩 거래량이 줄어가면서 좀 하락이 나온다. 이러면은 반등 확률이 거의 90% 정도 이상이 될 확률이 높은데 거래량이 일단 절반 이상으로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온다. 이러면은 조금 더 크게 열어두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 46원까지 열어두시고 매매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 전략으로는 46원에서 52원 이 가격대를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번 전략 같은 경우에는 좀 기다려야 되는 타점이죠. 상당히 좀 많이 좀 빠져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타점 두 번째 전략을 말씀드릴 건데요. 자, 이 캔들 보이시죠? 이 캔들 다음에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지긴 했는데 양봉이 나왔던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59원 그 밑에서부터는 좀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구간에서는 특히나 매물이 좀 쌓여있는 상황이라 이 구간 밑으로 빠졌을 때는 오히려 매수할 만한 좀 근거가 좀 잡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4시간봉 기준으로 이렇게 50선이 올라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열어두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바로 상승이 나오면 저도 매수했던 물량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보다 조금 더 높이 좀 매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 노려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59원 이 밑에서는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50선 밑으로 좀 내려온다라고 치면은 그때 2차 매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전략을 요약해 드리게 되면은 59원 이 수준에서 1차 매수를 들어가는 거고요. 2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봉 기준으로 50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그때 2차 매수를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한 56원에서 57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평균 단가가 한 58.5원 정도 되겠죠. 이 가격 수준에서 매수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두 가지 타점을 좀 잡아드렸는데 첫 번째 타점은 좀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좀 스윙적인 측면이 좀 강하고요. 두 번째 전략은 단기적인 타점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타점은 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스윙 측면에서는 타점이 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단기 타점 위주로 좀 공략해 보시면서 수익 좀 쌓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타점은 좀 말씀드렸는데 언제 이 타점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는 동안 과연 어떤 걸로 좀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여러 기사들을 찾아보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좀 찾아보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코인 관련 기사들을 찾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좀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리플 기반의 밈코인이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기사 제목을 보시게 되면 리플이 드디어 일을 냈다. 첫 번째 리플의 밈코인이 2월달 안에 출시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동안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출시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드디어 처음으로 리플 기반 밈코인이 곧 출시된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0세대 밈코인 도지코인은 과거에 2만 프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샀다고 하면서 화성 갈 거니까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이때 도지코인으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리플 기반의 밈코인에 투자할 예정이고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님들 물려 계신 코인들 물타실 자금 만들어 드리면서 코인 졸업까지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기사 내용으로 넘어오면 리플 기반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에 좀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최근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도 3개월 만에 25,000%, 저점 대비해서 현재 가격으로는 18,000% 정도 상승한 상황이네요. 10만원만 넣어놨어도 2,500만원 수익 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봉크코인은 밈코인 중 시가총액 3위에 위치해 있는데 자, 보이시죠? 10월 14일부터 시작해서 12월 15일까지 단 2개월 만에 14,000% 상승을 보여줬고 이 코인도 마찬가지죠. 10만원 넣어놨으면 1,400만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보셨듯이 밈코인들은 가격대가 상당히 좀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소수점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읽기도 참 힘들지만 그만큼 상승했을 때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코인이라는 거고요. 게다가 도지코인, 트럼프코인, 봉크코인 말고도 가장 크게 상승했던 밈코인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거의 한 160만 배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만원만 사놨어도 1억 6천만 원 수익, 그리고 100만 원 사놨으면 160억 정도 수익 났었겠네요. 물론 이 수익을 고스란히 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겠지만 관련 기사만 보더라도 15억 정도 수익 난 청년도 있었고 1조 원 수익 낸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의 파급력은 상당하다는 것이고 단 만원, 10만원 투자하더라도 1만 프로, 10만 프로 수익으로 성공적인 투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밈코인으로 작년 10월에 봉크코인, 올해 1월에는 트럼프코인 추천드리면서 각각 1000% 넘는 수익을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 잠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10월 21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바로 봉크코인이었죠. 1200% 한번 수익 봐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밈코인이니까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좋은 수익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1월 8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있죠. 바로 밈코인으로 마가코인, 트럼프 코인으로 좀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이 코인까지 설명드리면서 1000%대 수익을 좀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 21일, 1월 8일에 올려드렸었고 각각 좋아요가 700개가 넘어선 걸 보니까 적어도 700명이 넘는 분들이 봉크, 트럼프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두 번 연속 챙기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출시될 리플 기반의 밈코인은 봉크, 트럼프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코인 마켓캡 사이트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9,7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00조가 넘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3,200억 달러 정도, 솔라나가 500억 달러 정도 되게 되는데 리플은 6등 코인으로 280억 달러, 약 40조 정도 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밈코인 시가총액 상위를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대부분의 밈코인이 기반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간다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이 시가총액 300조 정도인데 시바이누가 지금 7조 정도 되죠. 약 2%가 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시가총액이 65조인데 비율로 따졌을 때는 약 1.5% 정도 좀 넘는 상황입니다. 리플은 40조 정도 되잖아요. 여기서 미니멈으로 잡아서 1.5%라고 치면은 6천억 정도 된다는 거고 맥시멈으로 잡아서 2%라고 본다고 치면은 약 8천억 정도가 되게 됩니다. 게다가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순으로 시가총액 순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페페코인보다는 높은 시가총액을 만들어낼 거고요. 리플 밈코인은 발행량이 작아서 현재 시가총액이 50억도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비율을 최소로 잡아도 최소 200배 이상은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런데 밈코인이라는 게 시바이누도 100만 배 넘는 상승 빔을 쐈고 봉크도 2만 프로 상승하는 빔을 쐈기 때문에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로 최소로 잡아도 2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 커피값으로 약 5,000원 정도 쓰시죠? 일주일 합치면은 35,000원 정도이실 텐데 일주일 커피값 투자해보시면 돈이 복사가 되는 마법이 펼쳐질 겁니다. 돈에 좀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10만원만 사놓으시더라도 10만원이 2천만원 그리고 4천만원이 되는 기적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지갑에 3만원, 10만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이 바로 윤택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곧 빔을 쏘아 올릴 이 리플의 밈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해야 되는 가격과 어떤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댓글로도 휴대폰 뒷 4자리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댓글도 꼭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 이 리플 밈코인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현금 좀 두둑히 쌓아두시고 물려 계신 코인들 2배로 3배로 물타실 수 있는 기회까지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